김현태 전 707 특수임무단장이 비상계엄 당일 안귀령 대통령실 부대변인의 계엄군 저지 장면을 연출이라고 주장해 비판을 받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도 비슷한 주장이 나왔습니다.
영상을 보고 제가 장교 출신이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어요.
예.
이미 그때 저는 이 얘기를 했는데 이것이 군인에게서 총기를 뺏는다는 것은 이거 사실상 즉각사살해도 되는 거예요.
아.
오히려 계엄군이 안 부대변인에게 위협받았다며 김현태 전 단장처럼 연출설을 주장했습니다.
총알도 없어요.
어.
뭐 아무것도 없어. 네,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군인들이 누가 봐도 이 사람들을 제압할 의지도 없어.
어. 어.
네. 근데 지금 대래 가가지고 총기를 자꾸 흔들면 이게 지금 누가 지금 누구를 위협하고 있는 거고 이제서야 나오지만 이거 복장도 그럼 연출된 거 아니겠습니까? 가죽 자켓에 여전사처럼 보이려고 화장 풀매하고 뒤에서.
예.
이미 안 부대변인이 김 전 단장의 주장을 두고 허무맹랑하게 내란을 희화화했다. 제 명예훼손은 물론이고 내란의 진실을 호도하고 있다며 법적 조치를 예고한 상황인데 야당의 지도부 인사가 비슷하다 못해 더한 주장을 한 겁니다. 사실관계부터 맞지 않다는 반박이 나옵니다. 당시 계엄군은 국회에 투입되면서 총기와 실탄을 가져간 상태였고 안 부대변인은 계엄이 선포될 거라곤 전혀 알 수 없었던 당일 아침 유튜브 방송에서 이미 같은 복장 차림이었습니다.